안녕하세요. 우윳빛깔 하율입니다. 오늘은 약속 잡으려고 켰어요. 어, 그래, 안녕. 알겠어. 야, 근데 이번에 전학 온 솔지가 같이 놀재. 소문이잖아. 일단 내일 논다는 거랑 3만 원 들고 오라고 할게. 야, 무슨 돈을 안 들고 와? 복수할 거야. 작전은 하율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야. 기다리는 중, 기다리는 중, 기다리는 중, 기다리는 중. 야, 노는데 무슨 돈을 안 가져오냐? 빨리 사과해. 그리고 그 더러운 애교 좀 그만 부려. 말 다 안 했어. 쪼잔하다니 그건 너야. 그래, 친구가 돈을 안 가져올 수 있지. 근데 그럼 밥만 얻어먹어야지 왜 이거 사달라 저거 사달라. 우리가 엄마야? 우리 너에게 실망했고 너가 기 차버린 거다. 저격 반박 차단하고 학교 게시판에 올릴게. 그리고 네 어머니한테 말해서 5만 원이 넘는 돈을 돌려받을 거야. 각오해. 내일까지 한 명 더 사과문 5천 줬으면 생각해볼게. 는 뻥이고 차단이나 먹어. 네네, 신경 꺼주세요. 에이, 또 왔네. 잠만, 저 호봉 말투 우리 엄마 아니야? 설마 저 애인 말투도 엄마를 보고 확인해봐야지. 저기 악플러님, 지금 안방이세요? 엄마, 나 하율인데 무슨 상황이야? 앞으로는 이런 짓 하지 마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Q&A 시간입니다. 본명은 안 돼요. 제 개인정보라서 이름이 세 글자인 것만 말해줄게요. 너 말하기만 해봐. 진짜 절교야. 여러분들 죄송해요. 진짜 본명은 안 돼요.
야, 진짜 안 된다고 했다. 하지 마. 야. 야, 넌 네 본명도 아니고 왜 남의 본명을 말해? 내가 시킨 것도 아니고. 어쨌든 나에겐 이득이지만 굉장히 짜증나고 화나는걸? 난 아까 경고했는데 절교 차단 저격하고 네 부모님한테도 말하고 선생님께 말해서 개인정보 침해로 고소할게. 야, 넌 네 본명도 아니고 왜 남의 본명을 말해? 내가 시킨 것도 아니고 어쨌든 나에게 이득이지만 굉장히 짜증나고 화나는 걸 난 아까 경고했는데 절교 차단 저격하고 네 부모님한테도 말하고 선생님께 말해서 개인정보 침해로 고소할게. 오늘은 뭔가 좀 피곤하네요. 아니요, <laughs> 없는데요? 제 맘이고요. 저 구독자 비공이거든요. 무명 기준이 뭔데요? 그럼 비공 풀테니 300 넘으면 개삭, 사과문 500자 쓰세요. 네, 합니다. 됐죠? <laughs> 그걸로는 부족한데요? 차단이나 먹으세요. 자, 이제 Q&A 다시 진행할게요. 11녀예요. 키 145 왔다 갔다고 몸무게는 비밀. 팬 오픈 채팅방을 만들고 싶은데 정보는 안 돼요.